안녕하세요. gurigarage 운영자입니다. 오늘 아침에 에쿠스가 입고되었고요. Q 일이오 리어 모니터를 장착하러 오셨어요. 음, 처음에는 하나를 장착하려고 했는데 확인하고 두 개를 동시에 작업하게 되었습니다. 음, 현대마크 띄웠네요. 안전벨트 매라는 안내창, 그리고 메인 화면 좌우측 거치 형태는 이렇게 깔끔하게 설치했습니다. 보시다시피 홈 화면 밑에 보면 배선이 안 보여요. 이렇게 따로따로 애플리케이션 유튜브, 유튜브 핫스팟 연결하셔서 보시면 되고요. 따로따로 독립 실행되어 아주 좋습니다. 이거 보세요. 너무 깨끗하죠? 배선 하나 보이지 않고요. 음, 이거는 무비 메모리에 저장하여 실행하는 뮤직비디오입니다. 보시다시피 배선 하나 보이지 않고요. 음, 깔끔합니다. 아주 깔끔해요. 독립 실행 깔끔한 거치 형태의 안드로이드 Q 일이오 모니터 사이즈는 십이 점 오 인치 대형 엘시디입니다. 하, 색감 좋고요. 여러분들이 보신 것 중에서 안드로이드 버전 구 점 영 탑재했고요. 속도 좋고요. 터치감 좋고요. 사이즈 좋고요. 어떤 차에 부착을 하셔도 거부감이 없는 안드로이드 리어 모니터 Q 일이오 시공기였습니다. gurigarage 많이 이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 안녕.